안녕하세요. 남근TV의 새로운 코너 알리 어댑터, 오늘 첫 촬영 들어가는데요. 제가 유튜브 계속 하다가 한동안 계속 쉬었죠. 쉬는 동안 뭐 여행도 많이 다니고 가게 운영에도 좀 힘쓰고, 또 여러분 다 잘 알다시피 알리익스프레스 정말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래서 뭐 저도 알리 그동안 엄청나게 사 제꼈었는데요. 알리 살 때마다 막 이거는 정말 좋고 어떤 거는 막 쓰레기 같은 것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뭐 사면서 맨 늘 생각하는 게 이거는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했던 게, 알리 상품 이렇게 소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 들어가지고 저 늘 마음속에 담아뒀던 거 이제 드디어 시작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도 최대한 재미난 상품이랑 좋은 상품들이 있으면 제가 소개해드리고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면서 한번 좀 재밌게 한번 방송해 볼게요. 자, 일단 지금 요 며칠 잠깐 또 했더니 잊고 있었던데 또 알리가 왔네요. 알리가 보통 보면은 시켜놓고 잊을만 할 때쯤 되면 오는 게 알리라고 다들 말하시는데, 그래도 요새는 또 알리가 좀 좋아져 가지고 한글 설명도 되게 잘 돼 있고 막 마동석 아저씨 세워가지고 광고도 하고, 그리고 뭐 어떤 건 5일 배송이라 해가지고 막 특가로 막 날리고 뭐 1달러, 1.66달러 막 이렇게 팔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건 뭐 5일 배송이라 해놓고 3일 만에 와서 막 깜짝 놀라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알리 요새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일단 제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지금 상품 지금 4개가 지금 와 있네요. 안 뜯어봤는데, 그리고 오늘 지금 일단 개봉기 처음이니까 개봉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 가운데 있는 것부터 제가 아니다, 요 첫 번째 거부터 뜯어볼까? 요새 보면 포장도 이제 국제배송인데 잘 뭐 좀 돼 있고 그렇네요. 어떤 거는 막 보면은 박스 막 다 찌그러져 있고 막 너덜너덜해져 있고 막 젖어 있고 막 이런 것도 엄청 많은데, 요번 제품들은 뭐 의외로 잘 와 있네요. 오늘 첫 번째 뜯어볼 상품은 뭔지를 모르겠어요. 앞에서 영어만 적혀 있고, 보통 보면은 배송장에 보면은 어떤 물건인지 거의 안 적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와서 뜯어봐야지 뭘 알 수 있어요. 요번에는 다행히 박스가 찌그러진 데 없이 잘 왔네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휴, 에어캡도 잘 돼 있고, 셋. 아, 이거 저번에 제가 이제 요새 그 가게가 영화관 잘 안 되고 이러면서 이제 일반 손님들보다는 그 라이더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분들 오시면 헬멧 이렇게 이제 놓을 데 없어가지고 막 그래 고민하시길래 제가 헬멧 거치대도 저기 입구에다 설치해 놓고 하는데, 뭐 어떤 분이 그 헬멧 그 건조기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그러셔가지고 제가 헬멧 거치대는 놨는데, 건조기는 처음에 이제 그냥 공기청정기 위로 뽑는 애가 있어가지고 걔를 이제 거치대 쓰다가 또 전용 제품 있다길래 제가 알리에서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켜가지고 이제 주문한 게 근데 가격은 생각보다는 조금 했었어요. 이게 4만 원이 조금 넘었었는데요. 근데 국내에도 보니까 이런 제품이 잘 없어가지고 그 알리에서 그냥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도 뭐 잘 왔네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일단 여기 이렇게 팬 달려 있고 밑에서 공기 빨아 가지고 위로 뿜어 주는 그런 뭐 간단한 방식이네요. 뭐 솔직하게 팬, 이거 컴퓨터에 쓸 수 있는 팬 그거 하나짜리, 펜 두 개 들어 있네요. 팬 두 개 달려 있고, 옆에 전원 꼽는 홀더 있고 어댑터. 다음엔 그냥 이런 거 하나 만들면 되겠네요. 비싸게 살 필요 없이. 그래가지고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물건 왔으니까. 일단 전원은 일본 그 알리에서 시키면은 그 전원 때문에 막 조금 문제가 110 쓰는 것도 있고 뭐 미국 사양이냐 유럽 사양이냐 막 해가지고 선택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보면은 보통 유럽 방식, EU 방식으로 된 거 하시면 되는데, 오, 이건 근데 바람이 뭐 굉장하게 나오네요. 오, 바람 보이시죠? 머리카락. 근데 on off 스위치가 <laughs> 없네요. <laughs> 그러면 뭐 빼는 건가? 소리도 엄청 시끄럽고 이거 카페에서 써도 되는가 모르겠네요. 일단 이렇게 해서 진짜로 전원 버튼이 없네. 전원 버튼이 없으면은 뺐다 꼽았다 해야겠네. 일단 시끄러우니까 빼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빼놓고 헬멧을 하나 가져와 볼게요.
저 헬멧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제가 가끔 손님들 그거 음식 배달할 때 쓰는 제 헬멧이거든요. 일단 한번 해볼까요? 그 헬멧, 거치는 좀 제대로 되는 것 같네요. 그래가지고 전원을 꼽으면, 풍량 보니까 뭐 건조는 잘 되겠어요. 이거 헬멧 이거 여름에 쓰면 막 축축해지고 땀도 채이고 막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있으면 손님들, 라이더 손님들 좋아하시겠네. 그리고 방금 번뜩 든 생각이, 밑에다가 뭐 좀 향 나는 거 같은 것도 밑에 좀 깔아놓고 하면은 헬멧 안에 뭐 방향도 방취라 해야 되나? 방향도 되고 뭐 그럴 것 같네요. 일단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일단 헬멧 건조대 하는 거 해봤고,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거는 역시나 박스가 역시 알리답게 좀 찌그러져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주문했었던 전기톱이네요. 못이 부속이 여러 개인데 완제 반조립 돼 있네. 반조립 하려면은 뭐 드라이버도 들어있고 좋은 공구도 들어있고, 그러니까 이거의 그 직소 체인톱이죠. 이건 보시면 이렇게 체인 날이 되어 있고, 이거는 저기 저 공구 같은 거 리뷰하시는 분들 하는 거에서 저도 한번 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인 있는데 뭐 역시나 설명서는 종이 한 장짜리 부실하죠. 뭐 체인을 어떻게 거는지, 나머지 부속품 어떻게 거는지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알리가 약간 좀 지능 개발에 도움 주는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지금 이제 풀어 가지고 빠르게 조립을 해 볼게요.
그래서 체인 걸고 이렇게 해서 이거 보니까 좀 생각하더라고요. 이거는 근데 지금 생각이 아하, 지금 들어가는 거죠. 이게 하고 체인 걸고 방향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뭐 가격이 가지고 서로 가격이 뭐 아니면 다시 되죠. 일단 한번 돌려보고 생각하시면 될게요. 이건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이 가격이 2만원대 이거 되고요. 딱 하나 보니까 그래도 큰 건 못 잡을 것 같고, 이건 가본 사람들이 해야 되거든요. 조금 돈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좋아지고 좀 이게 섞어가시네요. 그리고 약간 이게 그렇게 쉬운 조립이 아니면 좀 맞춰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약간 좋아가지고 아직 좋아하는데 처음 조금 힘들어서 좋겠다. 이렇게 돌려주고 체인을 편하게 만들어야 돼요. 어렵다 이거든요. 근데 각도가 안 좋게 있어서 하기 힘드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구조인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돌아가는 거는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고, 먼저 이렇게 해서 가볍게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 성능은 배터리가 없어서 모르니까, 이거 안전 날도 있고 그렇게 하네요. 이렇게 해서 위에로 톱날 같은 거 안 튕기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일단 얘는 지금 배터리 없으니까 다음에 배터리 가져오면 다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얘는 제가 신발인데 알리에서 옷이나 신발 같은 건 좀 잘 안 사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라 가지고 이게 뭐 정품으로는 이런 게 안 나오니까 아프릴리아 운동화예요. 제가 스쿠터를 아프릴리아 거 타고 있는데, 아프릴리아가 막 보석 수급도 힘들고 타기도 힘들고 좀 유지 관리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 좀 예뻐요. 아프릴리아가 모든 나오는 그 제품들이 차가 되게 예쁘고 좀 가볍고 완전 레이스 스타일로 돼 있어 가지고 아무튼 알리라서 조금 하고 주문했는데, 일단 사이즈 미스 날지 몰라서 일단 뭐 큰 거는 어떻게 뭐 대충 신으면 되는데 작으면 못 신으니까 되게 큰 걸로 제가 그때 280을 주문했거든요. 지금 사이즈는 유럽 사이즈로 46이에요. 46인데 상당히 크네요. 제가 일단 한번 신어 볼게요. 역시나 무지하게 <laughs> 큽니다. <laughs> 발가락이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아, 45로 샀어야 되는구나. 일단 그래도 뭐 신발 뭐 좀 크게 신으니까 원래도 280이면 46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얘들이 그 사이즈 미스 나고 할 거니까 아싸 얘들도 원래 큰 데다가 좀 더 크게 맞는 것 같아. 그냥 바지 통 넓은 거 신으면 커버 될 거니까 뭐 이쪽도 신어볼까? 해서 엄청나게 크지만 그냥 한번 신어 볼게요. 어때요? 이쁜가? 일단 쿠션감 괜찮고, 생각했던 건 화면에서 빨간색이었는데 이건 주황색이네. 아니, 아프릴리아 그 제 스쿠터도 빨간색 부분이 약간 좀 주황에 가까운 빨간색이긴 해요. 나중에 낮에 제 스쿠터에다가 이 신발 신은 거 한번 사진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뭐 싸니까, 알리니까 뭐 많이 신을 것도 아니고 해서 새 신발 신고 리뷰를 하고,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 얘는 우리 그 딸이 포장을 뜯어버렸어요. 그 뭔지는 아는데 일단 드론입니다. 이게 뭐 특가 뭐 대전할 때 뭐 가격이 말도 안 되고 모양 귀여워서 사봤는데 아직 뜯진 않았어요. 저도 안에는 보면은. 근데 와, 받는 순간 잘못 샀다 할 정도로 이 플라스틱 상태가 너무 조악해 가지고 자동 주행도 되고 뭐 어쩌고 공중에 떠 있고 뭐 이래 한다는데 모르겠어요. 이거 일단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날개가 이렇게 펼쳐지고 생각보다는 날개 펴니까 사이즈가 좀 되네요. 카메라도 달려 있는데 와, 상태가 진짜 좀 그렇네요. 보면 이제 요 안에서 뭐 충전되는 그런 시스템도 아니네요. 얘는 배터리 얘대로 또 새로 따로 꼽아야 되는가 봐요. 충전한 시스템 그런 게 없네. 일단 뭐 배터리 한번 꼽아 보죠. 여기에 AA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4개. 이건 AA가 아니, 아, AA. 다행히 AA 맞네요. 어떤 거 보면, 알리 거 보면은 AA 꼽으라 해놓고 막상 해보면 AAA 꼽아야 되는 것도 있고 AA에다가 뭐 AA 표시해 놓은 것도 있고, 다행히 뭐 당하진 않았네요. 일단 오늘 요거 구동까지만 해보는 걸로. 어우, 뭐 불과 함께 소리가 나요. 근데 뭐 설명서도 없고 뭐야. 설명서가 있는데 요 뒤에 배터리는 이제 따로 들어가네요. 아, 뭔가 충전을 해야 되는 아인가 보네요. 아, USB 충전을 해야 되는구나. 지금 충전이 안 돼 있으니까 이것도 원심력으로 맞춰지는 애인가 보네. 그럼 다음에 충전하고 다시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겠네. 아, 이제 충전해야 되는 건지 몰랐어요. 아무튼 뭐 허접은 한데 보니까 이렇게 해서, 아, 핸드폰 뭐 앱 깔고 거치해서 핸드폰 여기 이렇게 꽂아서 하는 그런 아이인가 보네요. 화면 보면서. 그러면 그 다음에 충전하고 요거 그 작동하는 거 다시 제대로 된 거 다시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요까지 처음으로 저 알리 거 리뷰하는 거 제가 찍어 봤는데 모르겠어요. 이거 재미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알리 거 지금 또 올 게 한 열댓 개 또 있거든요. 올 때마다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고 도움되고 안 사야 될 건 안 사고 걸을 수 있도록 여러분한테 최대한 도움 드리고 하는 그런 남근TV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저는 신박한 상품과 얘들 배터리 다 충전하고 완료된 다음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